자, 바로 한번 체육관 관장한테 바로 가보도록 하죠. 뭐야? 아, 뭐 알려주는 게 아니라 바로 그냥 체육관 관장한테 try, try 하는 거였네요. 배틀걸 정민이 승부를 걸어왔다. 자, 요가락을 내보냈대요. 자, 배틀걸 격투 타입인 것 같은데요. 격투 타입한테는 쪼기가 괜찮죠? 근데 쪼기가 워낙 약해가지고 이게 좀 써도 별로 에너지도 안 달아요. 워낙 위력이 약한 그 기술이라서. 자, 요가락을 쓰러뜨렸습니다. 아, 바로, 바로 그럼 한번 이 체육관 관장에게 배지를 달라고 try를 해보도록 하죠. 어, 뭐야? 아하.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면 되겠죠? 힘이야말로 정의. 이야! 딴, 딴, 딴. 어, 완전 태권왕 태휘. 존나 쩔게 생겼다. 정말 격투가처럼 생겼죠? 알통몬을 내보냈습니다. 갈비뼈가 살짝 드러나 있는 알통몬. 귀엽죠? 자, 쪼기. 이 알통몬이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스피드만 좋으면 좀 더 좋을 뻔했는데 스피드가 좀 낮은 게 좀 아쉬워요. 스피드만 좋았으면 제가 썼을 텐데. 괴력몬 되면 되게 멋있잖아요. 차라리 두 번 치기가 더 세네, 이제 보니까. 그쵸? 쪼기보다 두 번 치기가 더 세요. 불꽃 세례. 오케이. 자, 레벨이 쑥쑥 잘 오르고 있습니다. 힘이 부족했다. 자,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죠? 이게 맞죠? 철구님과, 아, 철구님. 아, 여기 철구야. 아, 여기 체육관 관장 이름이 철구인가봐요. 자, 귀여운 요가락이 나왔고요. 저는 영치코를 내보냈습니다. 두 번 치기. 어, 아씨. 저 약간 피피 낭비하기 하는, 시간 끌고 더러운 기술이죠. 요가 포즈.
쪼기로 가겠습니다. 쪼기! 아, 또 귀찮은 거. 시간 끌고 피피 낭비하게 하는 귀찮은 기술 맞았습니다. 자, 쪼기! 오케이. 근데 그 첫 번째 있던 관장이랑 이 두 번째 관장이랑 굉장히 별로 그 포켓몬들 간의 레벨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자, 알통몬에게는 두 번 치기로 가도록 하죠. 한 번, 두 번. 태권당수. 오케이, 마지막이다. 자, 잡았죠? 자, 모든 트레이너를 다 쓰러뜨린 것 같죠? 그쵸? 자, 고스도 옆에서 레벨이 조금씩 오르고 있고요. 알게 모르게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자, 에너지를 좀 채워볼까요? 상처약이 있는지 모르겠네. 상처약 맞네. 나이스. 자, 이번에는 자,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Oops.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 그쵸? 아, 여기 헬스 트레이너 같은 <laughs> 스쿼드를 하고 있어요. 자, 일단 체육관 관장이니까 우리 체육관 관장쯤 되면은 이제 예의를 갖춰야겠죠. 세이브를 해야 됩니다. 자, 헬스 트레이너였네요. 이제 보니까 관장이 스쿼드를 열심히 하고 있죠. 굉장히 운동할 때 재미없는 운동입니다. 나 무로마을의 포켓몬 체육관 관장 철구. 철구. 이 주변의 거친 파도에 버티면서 마을 외곽에 있는 동굴과 이 체육관의 설비를 사용해 전력을 다해 수행하고 있어. 나에게 도전하려고 하는 너의 실력 어느 정도인지 한번 시험해 보겠다고. 헤헤 헤헤. 자, vs 철구. 자, 아프리카 티비의 철구가 생각나네요. 자, 알통몬이 나왔습니다. 두 마리 가지고 있네요, 상대가. 일단 고스트, 고스트 한번 써보도록 하죠. 얘 잡고요. 자, 왜냐면 현재 지금 딱 상성에 맞는 기술이 없기 때문에 레벨빨로 좀 승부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꾸역꾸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통몬을 쓰러뜨렸고요.
마그탕, 마크탕, 뭐죠? 고스 한번 내보내겠습니다. 이 고스가 지금 현재 다 좋은데 이 마땅한 공격 기술이 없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자, 마크탕. 최면술 한번 써보겠습니다. 최면술. 어, 바로 잠, 잠들었어. 나이스. 자, 나이트헤드? 나이트헤드. 이게 자신의 레벨만큼 피해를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쵸? 나이트헤드. 자, 고스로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벌크업을 쓰지만 많이 늦은 것 같죠? 나이트헤드 한 번 더 쓰면 끝날 것 같습니다. 빨리 섀도우볼을 배워야 되는데 아쉬워 죽겠네요. 나이스! 마크탕을 끝냈습니다. 후후! 으, 넌 예상보다 big wave! Bigger wave죠? Bigger wave. 예상보다 bigger wave가 돼야겠죠? 훌륭해! 이 배지를 가지고 가라고. 딴딴다라단나나. 아, 약간 글러브 모양이구나. 그쵸? 방금 보니까. 너클 배지는 레벨 삼십까지의 포켓몬이라면 다른 사람에게 받은 포켓몬이라도 얌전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 그래, 너라면 이것도 잘 쓸 수 있겠지. 이걸로 네 포켓몬도 완벽한 근육맨이 될 수 있을 거야. 기술 머신 벌크업을 손에 넣었다. 쓰레기 같은 기술이죠. 벌크업은 일시적으로 포켓몬의 근육 파워를 올려줘. 공격과 방어를 끝내주게 올려주지. 네 재능은 언젠가 거대한 파도가 되어 <laughs> 포켓몬 트레이너들 사이에서 놀라움의 태풍을 불러일으키겠지. 아이, 너무 오그라든다. 심하게 오그라드네요. 네가 만들어내는 빅 웨이브를 온몸으로 뒤집어 맞는 그날을 <laughs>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을게. 뭐 시스냐? 그러고 보니 이 마을의 북쪽에 있는 바위 동굴에는 벌써 갔다 왔어? 수천 년 전에 어, 벽화나 희귀한 돌 같은 로망 넘치는 유적들이 있거든. 아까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성우라는 녀석한테 같이 가자고 말해봤는데 기뻐하면서 혼자 달려가 버리더라고. 자, 유적지로 한번 가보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헬스장이 이렇게 마을 중간에 가까운 곳에 있으면 확실히 운동하기 괜찮죠? 제가 군대 있을 때는 꾸준히 그래도 한 삼십 분, 한 시간씩 이렇게 뭐 이틀에 한 번 이렇게 운동했는데, 제대하고 나서는 전혀 운동을 하지 않으니 걱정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어, 체육관 관장도 끝냈고요. 우리 다음 화에는 유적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